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절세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투자 변액보험 수익률 100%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변액보험은요, 실적 배당형 상품이기 때문에 펀드로 구성돼서 투자를 하게 되죠. 그래서 주로 이제 코스피 지수라든가 아니면 주가 지수 연동이라든가 아니면 채권 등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코스피 지수가 지금 현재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일봉을 좀 알아볼게요. 팬데믹 사태 이후에요. 2020년 3월 19일 날 1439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죠. 거의 3개월 동안의 상승 곡선을 타고 있습니다. 6월 8일에는요, 2217포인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주봉으로 보면요, 팬데믹 사태 이전의 모습으로 V자 복귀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거의 주가는 이미 V자 반등에 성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른 나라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존스 주가지수 한번 볼까요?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마찬가지로요. 3월 23일 날 최저점인 18,213포인트에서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6월 8일 날에는요, 27,580포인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주봉을 보면은 V자 곡선이 완연하죠. 그래서 주가는 이미 V자 반등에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팬데믹 사태 이후에 주가가 폭락을 했는데요. 사실상 이렇게 V자 곡선을 띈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팬데믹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해결책이라고 할까요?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인 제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요, 주가만 오를 모습을 띠는데, 이것은 바로 유동성 랠리에 의한 그런 주가가 부추겨졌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과도한 기대 심리에 따라서 과열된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변액보험 들은 사람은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만약에요, 변액보험을 그대로 두잖아요. 그러면 현재 고점이라는 것이죠. 고점에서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랬을 때 고점에서 만약에 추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추락하면 그동안에 벌었던 모든 성과를 반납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내버려 둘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성과 반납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요? 코스피 2130에서 만약에 1400포인트로 다시 한번 또 추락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은 34.2%의 수익을 반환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동안에 1억 원의 수익이 발생됐다면은 3,420만 원은 손실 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1억 원이 원금이었다면은 가만히 앉아 계시면은 3,420만 원 손실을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변액보험 중에는요, 주식 편입 비율이 50%까지 반영된 변액연금 같은 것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한 반 정도가 수익을 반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17.1% 수익을 반납할 수 있어요. 변액보험을 근데 많이 드는 사람 있잖아요. 적립금이 10억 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무려 1400포인트대로 다시 추락한다면은 현재에서요, 1억 7,100만 원이나 짧은 기한에 손실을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솔루션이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요, 변액보험 가입하고 나서 이렇게 높아졌을 때 중도인출로 수익분이나 기타 원금 부분을 좀 빼서 숨겨놓고자 안전하게 하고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도인출하는 방법이 좋다고 권하는데 이 방법은 아주 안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요, 중도인출한 돈을 그냥 놀고 있어야 돼요. 아이들머니라고 하죠. 어디다 특별히 투자할 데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돈이 놀고 있다는 것이죠. 그게 첫 번째 문제가 되고요. 두 번째는요, 추가로 다시 넣을 수가 있잖아요. 중도 인출한 다음에 다시 추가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저점일 경우에. 근데 추가 납입할 때는 수수료가 붙습니다. 유지비 수금비라고 하는 수수료가 붙는데 최대 한 4% 정도 되고요. 좀 싸도 2.5% 정도 내외가 되다 보니까 구태여 추가 납입 시 수수료까지 부담하면서 중도 인출, 아이들머니를 만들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솔루션을 제시하는 사람들 중에서는요, 계약대출 하면 어떻게 했냐 이거죠. 보험계약대출을 말합니다. 근데 그것도 별로 효과 없어 보입니다. 이유는요, 펀드도 대출을 해줍니다. 물론 자기 거에 대출을 해주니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변액보험이 펀드 대출, 계약대출 이자가 5%라면요, 3.5%는 적립금에 가산이 됩니다. 근데 그 가산된 3.5% 별로 투자 효과 별로 없겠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자 부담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계약대출은 그다지 좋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바로 이 방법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방법은 뭐냐면요, 펀드 변경입니다. 일반적인 변액보험은요, 1년에 12번 이내로 펀드 변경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지만요, 펀드 변경 시 수수료 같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고점이라고 판단하면 떨어질 것을 예상해서 MMF형, 단기 채권형이 되겠습니다. 그다지 주가 변동에 커다란 변동성을 요하지 않는, 피해를 보지 않는 그런 펀드라고 볼 수 있죠. MMF형으로 변경한 다음에 혹시나 떨어졌을 때 다시 주식형으로 갈아타면 어떻겠냐는 것이죠. 효과 한번 알아볼까요? 지금 고점이라고 했을 때 펀드 변경을 하는 겁니다. 바로 MMF형으로 갈아탑니다. 그래서 좀 저점이라고 판단했을 때 다시 주식형으로 갈아타는 거죠. 원대 복귀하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상승하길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요, 성과 창출은 불을 본 듯이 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성과 창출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 현재 이 코스피 지수 2130에서요. 1400으로 하락하고 그 다음에 잠시 후에 다시 원복한다. 2130으로 상승한다는 가정에서 볼게요. 2100에서 펀드 변경을 하잖아요. 그럼 1400으로 하락하죠. 그럼 여기에서 벌써 34.2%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1400에서요. 다시 주식형으로 갈아탑니다. 그래서 2130까지 올라가면요. 무려 50% 이상이 다시 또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저점에서 1억 원을 투자한 사람도 5,220만 원, 52.2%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아까 고점에서 저점, 저점에서 다시 고점, 이렇게 두 가지를 전부 다 수취하는 경우에는요. 투자 수익이 1억 원을 잠시 빼면은요. MF로 돌려놓으면은요. 무려 2억 429만 원이 나와서 이익이 1억 원 이상이 나오게 됩니다. 수익률은 100%겠죠? 이렇게 100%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100%는 이거죠. 자, 수익률 볼까요? 1 곱하기 1 플러스 34.2%죠. 떨어질 때 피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떨어진 다음에 다시 52.1% 수익을 냈죠. 이런 그 수식에 따라서 1이라고 하는 원금은 2.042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수익률 100%를 가져가죠. 하지만 펀드 변경 안 했다 이거죠. 2130에서 그대로 떨어졌다 다시 올라갑니다. 펀드 변경 안 하면요. 수익은 제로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그 적립금이 큰 사람이 있어요. 10억 원 정도 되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사람 가만히 내버려 두면요. 그 설사 V자 반등을 다시 한다 할지라도 수익은 0이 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그 현재 시점에서 펀드 변경 MF로 피신시켜 놓고 나서요. 다시 상승한다고 가정하면요. 그 원금은 원금 플러스 이자는 20억 429만 원 돼갖고요. 그 투자 수익만 10억 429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100%가 되죠. 마찬가지죠. 그 34.2% 수익을 먼저 취하죠. MF로 피신한 다음에 그 다음에 51.1%의 투자 수익을 가져간다면 100%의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펀드 변경 안 하면요. 0이 됩니다. 전혀 수익을 가져갈 수 없겠죠. 펀드 변경을 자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팬데믹 사태 이후에 특별한 이유 없이 주가가 다시 반등한다면은 심각하게 MF로서 변경을 해서 그 적립금을 좀 보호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저점이 됐다고 했을 때는 다시 원대복귀 주식형으로 갈아타서 추가 주가 상승에 대한 이익을 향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돈 버는 투자 변액보험 수익률 100% 올리기 편을 마치겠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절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